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또 오늘 좀 급하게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각 기준으로 마이너스 12%까지 엄청나게 과한 급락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 앞에 앉은 시각 봐주시면 오전 10시 정도 지금 딱 지나고 있는 오전 정규 장시각에 좀 실시간으로 좀 자리에 앉아봤는데, 지금 주주분들 제가 오늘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뭐냐면, 뭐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인 거 아니냐라면서 지금 여기서 공포 매물, 손절 매물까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출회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진짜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공시 내용까지 다 볼 겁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길어가지고 인사말 없이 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니까 영상 내용 집중 좀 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바로 구독 눌러달라는 거 아니니까 일단 내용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내용 잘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 오전 기준으로 보도가 나왔죠? 예, 오늘 오전 7시 기준으로 엘앤에프 상반기 부채 비율이 460%까지나 급등을 하면서 재무상의 경고등이 들어왔다라는 요 보도가 나오게 되면서 뭐 지금 뭐 급락을 했다라는 요런 보도까지 나왔어요. 상반기말 부채 비율 뭐 엘앤에프 재무건전성 악화 경고에 급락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오늘 오전 개장하고 나서 또 보도가 나왔죠. 근데 제가 시작부터 말씀드리지만 지금 요 보도 때문에 하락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건 정말 대놓고 말씀드리는데 이건 절대 아닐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상반기 말에 부채 비율이 높다라는 사실은요, 이미 지난 반기 보고서 때 다 내용이 확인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저 부분이 반영될 거였으면은 이미 지난주에 다 얘기가 끝났었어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지지난주에 다 얘기가 끝났어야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앤에프의 부채 비율이 높다라는 사실은 이미 작년부터 하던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부채 비율이 높다라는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급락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거 왜 급락을 하느냐라고 지금 물어보실 텐데 이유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냐면 어제 기준으로 금융감독원에서 효력 발생 안내 공시가 올라왔어요. 지금 요거 효력 발생 안내 공시 올라온 거 뭐예요? 잘 아시는 것처럼 BW죠. 여러분들 이번 BW 행사 가액 얼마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번 행사 가액이 5만 2원입니다. 지금 여기 5만 2원입니다. 5만 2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제 행사가액 확정 공고 이제 이 공시는 어차피 올라오기는 할 거예요. 근데 뭐 잘 아시겠지만 이번에 뭐 딱히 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 하향 refixing에 대한 조정 내용은 있는데 상향 refixing에 대한 조정은 어차피 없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행사가액 확정 공고는 어차피 올라오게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5만 원이에요. 5만 원. 그럼 여러분들 이게 뭐가 중요한 거냐면, 자, 5만 원에 내가 주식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개인 투자자 기준으로 아직까지 청약이 되지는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기관 투자자 그리고 금투 이쪽은 이제 발행사잖아요. 발행사. 그럼 걔네들은 5만 원에 대한 이 이제 이 원래 주식 요거를 갖고 있다라고 쳤을 때 요거에 대한 시세 차익을 안 봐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지금 기관이랑 금투 먼저 빠지고 있었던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제가 요거 생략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5만 원에 내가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주식이 상승을 했을 때 내가 이득이죠. 근데 여기서 주식을 팔지 않습니다. 주식을 팔지 않고요. 포지션 자체를 숏으로 잡아요. 포지션 자체를. 그렇게 되면 내가 숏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주식이 하락을 했을 때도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숏 포지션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이 상승을 해요. 그렇게 되면 내 원래 갖고 있는 주식에 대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이 BW에 대한 확정 공고, 이 확정 공시가 나오게 되면 효력 발생 안내에 대한 금융감독원에서 공시가 나오게 되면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금투 쪽에서 먼저 이 헤징 물량이 원래는 나와요, 여러분들. 왜냐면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상승을 해도 수익이고요, 숏을 잡아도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지금 이제 이 대차잔고를 좀 보시면 좀 좋은 게, 지금 대차잔고 엄청 많이 쌓였거든요. 역대 최고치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지금 가장 최고치거든요. 이만큼까지 대차잔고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쌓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대차잔고, 이 주식을 갚아야 되는 수량입니다. 주식을 갚아야 되는 수량. 그러니까 5만 원에 내가 주식을 갖고 있다라고 쳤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수익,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금투 기관 투자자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위쪽에서 헤징 물량 숏을 잡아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확정 안내가 그 확정 공시가 나온 게, 효력 발생 안내 나온 게 어제잖아요. 그럼 오늘 당연히 그 물량은 어차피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좋은 게, 이제 요 논리대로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5만 원 아래까지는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던져낸 물량 자체가 여기까지 숏을 칠 이유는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5만 원까지 하방을 열어놔야 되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이만큼까지 숏에 대한 수익을 보잖아요. 그럼 어차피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은 갚아야 됩니다. 주식을 갚는다라는 거는 주식을 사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요거에 대한 플로우는 어차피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엘앤에프 영상을 계속적으로 지금 찍고 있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목청을 높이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뭐 대박 터졌어요. 뭐 반기보고서 풀이까지 여러분들 다 해드렸었고, 이것도 내용 자꾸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해석들을 많이 하세요. 특히나 지금 장기 이평선까지도 완벽하게 이탈을 했기 때문에 아, 이제 진짜 완전히 끝났구나. 근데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공포 매물 가지고 주식을 다 던져버린다 하더라도 뭐 제가 그걸 어떻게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분에서 다음 타점을 무조건적으로 잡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게 얼마 전에 이런 식으로 지난 7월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죠. 제가 이거를 이미 채널에서도 강조를 너무 많이 드렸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생략을 하고 말씀을 드리지만, 제 채널이 여러분들 제 유튜브 채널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동영상 72개죠. 제가 채널을 만든 지가 이제 한 두세 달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가장 마지막 요거 영상 틀어서 보시면은 첫 번째 채널 만들고 나서 첫 번째 영상 올렸었던 게 지난 5월 30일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날부터 채널 개설해가지고 영상을 왜 찍고 있냐면 그때가 5월 30일 이날이거든요. 이날.
이때부터 시작해서 주가 바닥 찍고 싹 하고 올라왔죠. 제가 요때부터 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 어차피 엘앤에프는 리튬 가격을 모니터링을 어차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5월 30일이 여러분들 이때잖아요. 제가 이때부터 영상 찍었죠. 그러니까 리튬 가격 바닥 찍고 올라오면서 엘앤에프의 이 재무 건전성이 악화가 아니고요. 3분기부터는 흑자 전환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오늘 요 보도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해를 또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엘앤에프가 부채 비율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 지금 요거 반기보고서 또 말씀드릴게요. 반기보고서에 엄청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반기보고서 내용 보시면 재고자산이라는 게 있는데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엘앤에프가 지금 재고로 갖고 있는 평가충당금이 너무 높아요. 지금 이게 뭐냐면 딱 봐도 가장 높은 게 요거죠. 요거 제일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게 뭐예요? 원재료죠. 이게 뭐냐면 엘앤에프가 리튬을 너무 일찍부터 매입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리튬 가격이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진 거예요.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리튬 가격 다시 보시면은 리튬 가격이 이게 쭉 축소해서 볼게요. 리튬 가격이 그동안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엘앤에프가 이제 리튬을 매입을 해놨는데 리튬 가격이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게 되면은 재고로 잡혀있는 리튬 가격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부채 잡히죠. 재고 잡히죠 하면서 당연히 주가는 빠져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때부터 영상을 찍은 이유 자체가 뭐냐면 5월 30일, 그러니까 이때까지 주가 이제 6월 30일까지 다 빠졌죠. 이 리튬 가격이. 이때가 여러분들 1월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5년 1월, 그리고 바닥 찍었었던 이 구간이 2025년 6월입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6월이 뭐예요? 상반기죠. 상반기. 1분기부터 해서 2분기. 이때까지 리튬 가격이 다 빠졌는데 지금 요거를 단 한 달 만에 다 말아 올린 거예요. 한 달 만에. 이때 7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리튬 가격이 이런 식으로 다 말아 올렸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가격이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기에요. 이렇게 되면은 방금 전에 제가 재고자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 이 재고자산 중에 이 평가충당금 있죠. 요게 잡혀요. 그러니까 요게 낮춰지게 되면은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부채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엄청 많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게 지금 2분기까지 잡혀있는 반기보고서기 때문에, 이게 반기보고서기 때문에 3분기부터는 개선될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리튬 가격이 6월 30일 기준으로 엄청 많이 바닥이었으니까. 근데 지금 7월부터 올라온 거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원래는 보셔야 되는 거고, 지금 요만큼까지 폭락 나오는 것도 사실상 기관 투자자 금투 쪽에서 해칭 물량 나오는 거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5만 원, 당연히 5만 원인데 내가 여기서 주식을 뭐하러 팔아? 그냥 숏 잡아버리고 빠져버리면 이걸로 수익 만들어버리면 되지. 수익 만들었어? 다시 주식 갚아요. 그럼 다시 또 올라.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칭 가져갈 때는 타점 잡아가는 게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원래 여러분들 제가 리튬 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지금 이제 별도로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게 지난번에 하이드로 리튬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요거 단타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하이드로 리튬을 제가 지난번에 1320원에서 한번 잡아놨었는데 요거 제가 왜 말씀드려요? 지난 7월 14일 날 하이드로리튬 말씀드렸죠. 요거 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7월 14일 여러분들 이날이거든요. 7월 14일 기준으로 1320원. 7월 14일 기준으로 제가 1320원 하이드로리튬 탄산리튬과 급등하니까 요거 잡아가자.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어차피 리튬 가격을 우리가 모니터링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엘앤에프에 대한 상방을 열어놓고 보는 게 맞는데 옆집에서 이런 걸로 단타 수익을 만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7월 18일 기준으로 상한가 갔죠. 그 다음날 기준으로 또 상한가 갔죠. 3연상을 갔어요. 3연상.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때 7월 14일 기준 1320원 잡아놓은 게 지금 2배 이상을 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기준. 이게 왜 그런 거였었냐면 지난 7월 18일 기준으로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때가 중국에서 리튬 광산 중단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이 이제 리튬 가격 자체가 7월 18일 기준 이런 식으로 뛴 거예요, 여러분들. 7월 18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 전에 7월 14일 기준 리튬 가격 급등했죠. 이때 잡은 거예요. 7월 14일 기준으로. 여러분들 제가 요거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는 엘앤에프로 잡을 겁니다. 이번에 엘앤에프가 해칭 물량 나오게 되면서 가격 빠지죠. 그럼 그거 어차피 잡고 가야 돼요. 그거를 이런 식으로 알림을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요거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 참고로 텔레그램 방 운영도 안 하고 있고요. 뭐 제가 뭐 제 번호 010 뭐 여기다가 뭐 숫자 1 써가지고 문자 보내주세요. 요거 하는 거 아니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어차피 무료로 알림 보내드리는 게 다음 엘앤에프 타점을 잡을 거예요. 실제로 잡을 거고 제가 이런 식으로 뭐 다른 타점들도 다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런 식으로 나간 거 제가 급락 영상도 일부러 좀 긴급으로 좀 찍고 있는 게 어차피 지금 뭐 중국 대형 리튬 광산 일시 중단해서 8월 달에도 이제 리튬 광산 중단 소식 어차피 계속 나와요. 그렇게 되면 어차피 알버말 주가도 어차피 봐야 되고 지난 7월부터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단타 나갔던 게 이제 8월 기준으로 다 끝났고 9월 기준으로 엘앤에프 타점 한번 더 잡을 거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여러분들 엘앤에프 지금 이번에 구주주 청약 있죠. 보신 거 공모개요 한번 다시 볼게요. 공모개요 이게 일정도 여러분들 보시는 게 좋은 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건 반기보고서고 증권신고서 볼게요. 증권신고서에 공모개요에 보시면은 일정이 지금 나와 있죠. 이번 9월부터 구주주 청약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5만원짜리 이거 행사가액 어차피 확정 공고는 어차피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은 기관 투자자 금투 쪽에서는 어차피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증 물량 어차피 나오고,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하방 어디까지 열어놔야 되냐 이거 잘 모르시겠죠? 그거 타점 어차피 잡을 거니까 이번에는요 진짜 무료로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여러분들 정말 돈 한 푼 받지 않으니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이제 좀 적어놨습니다. 댓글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이버폼 링크 좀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 요런 화면 나와요. 여기서 저희 채널 구독자 인증하기라고 해가지고 이번 8월 기준으로 새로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8월에 하신 분들은 두 번 안 보내셔도 되고요. 7월에 하셨던 분들은 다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해서 제출해 주시면 다음 타점으로 나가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엘앤에프로 나갑니다. 엘앤에프 다음 타점으로 무조건 나갈 거니까 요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앤에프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보내드려요. 요거 지금 구독자 무료 자료집이라고 해서 이번에 엘앤에프 신주인수권부사채 청약 안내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난 모르겠다, 뭐 난 뭐가 뭔지 잘 모른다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신주인수권부사채가 뭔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지금 뭐 증권사들마다 이 청약하는 방법들이 또 다 달라가지고 순서대로 좀 참고하시라고 몇 가지 방법들을 좀 적어놨어요. 요거 같은 경우도 구독자 한정으로 무료 공유하고 있으니까 무단 배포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구독만 눌러놓으시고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내용이 조금 많아가지고 제가 다 이제 영상에서 공개는 못하고 댓글창에 있는 거 구독자 인증하기 요거 남겨주시면 다 보내드릴 거니까 어차피 지금 엘앤에프 급락하는 거 이런 것들도 어차피 이용해 가야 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 투자자의 어떤 숏 헤징 물량 어차피 나오는 거는 우리가 무조건 예상을 해놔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다음 타점 잡아가시는 거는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이렇게 일부러 좀 마무리를 합니다. 제가 오늘 마감하고 나서 추가적인 특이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또 업로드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마지막을 빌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 버튼 눌러놔 주시고 다음 소식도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